이 동작을 또 다른 방법으로 크로스 상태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퀵, 퀵, 퀵앤 퀵, q 앤 퀵, 퀵앤 퀵, 퀵앤 퀵, 퀵앤 퀵, 퀵앤 퀵, 슬로우, 이런 약간 이렇게 크로스 상태로. 좀 비슷하죠? 이런 동작으로 어, 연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이번에는 오버 스웨이. 자, 그냥 라가지고 그냥 이자 일단 오픈 테레마크를한번 하신 다음에 퀵퀵 퀵, 슬로우. 일단 오픈 테레마크를한번 하신 다음에 여기서 오버 스웨이 그냥 슬로우 이렇게 이 어, 발이 나가지 않고 그냥 오버스웨이입니다 슬로우 다음 슬로우에 여자분을 세워서 프롬나드 포지션으로 만든 다음에 퀵앤퀵 슬로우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 오버스웨이는 이렇게 그냥 오버스웨이가 있고 슬로우 오버스웨이 드로우 오버스웨이 그러니까 여자의 발이 나가게 하는 동작이 또 있죠 다양한 오버스웨이 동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무리를 마무리하는 방법을 슬로우 이쪽으로 세워서 퀵앤 퀵, 슬로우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거고, 또 퀵, 퀵 슬로우, 슬로우 하신 다음에 발을 슬로우에 모아서 퀵앤 퀵, 슬로우 이렇게 나갈 수도 있겠죠. 방법은. 이렇게 자유자재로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드로우 버스에서 세임 블런지라는 얘기를 보겠습니다퀵퀵 슬로우 슬로우에서 자. 슬로우 돌려 세워서 세임 블런지. 슬로우 슬로우. 여기서 퀵 오픈 트래그컷 퀵앤 퀵, 앤 퀵. 퀵앤퀵, 퀵. 슬로우 이런 동작으로 연결할 수도 있겠죠. 다시 한번 퀵, 퀵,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에 세워 채우고 스탠딩 세웠죠. 여기서 샘플런지 슬로우, 슬로우. 여기서 바로 퀵앤퀵. 돌려세워서 퀵앤퀵 슬로우 이렇게 마무리 하실, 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 킥을 여자가 킥을 한번 하신 다음에 또할 수도 있겠죠? 퀵퀵 퀵, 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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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운 다음에 샘플런지 슬로우 슬로우. 보자. 데바락트 킥 퀵, 슬로우 퀵퀵앤 여기서 그다음 퀵 오픈 테레마크 퀵앤퀵퀵앤퀵 슬로우 이런 동작으로 마무리 를 하셔도 되겠죠 이렇게 다양한 퀵 여들을 어한 동작 한 동작씩 끊어서 자유자재로 연습을 한번 하셔가지고 중간중간 어 섞어서 한번 사용을 해 보세요 그러면 어 훨씬 모양 있는 어 아주 재미있는 브루스를 주실 수가 있겠죠 다음은